자, 여러분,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기아가 또 한 번 해냈어요. 바로 2026년형 KX11, 이 녀석이 등장했습니다. 처음 이름 들었을 때 솔직히 저도 궁금했어요. KX11. 이거 신형 소렌토보다 위인가? 아니면 전혀 새로운 세그먼트인가? 그런데 딱 마주한 순간, 이건 그냥 SUV가 아니라 기아의 미래 디자인 선언문 같은 존재예요. 여러분, 진짜로 놀라지 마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2026년을 통째로 바꿀 SUV라고 불리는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인상부터 얘기해야겠죠? 도로 위에서 KX11은 한눈에 보입니다. 존재감이 그냥 폭발이에요. 전면부에 자리 잡은 tiger face 그릴, 이제는 거의 예술 수준이에요. 전면 라이트는 얇고 예리하게 뻗어있고 드릴 점등될 때 그 패턴이 진짜 SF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차체는 이전 기아 SUV들과 비교하면 훨씬 더 웅장하고 근육질이에요. 살짝 각진 실루엣이지만 유려한 곡선이 섞여서 묘하게 세련됐죠. 특히 옆 라인 보세요. 휠하우스가 강조되면서도 크롬 라인이 도어 하단을 따라 매끄럽게 올라가요. 이게 단순히 멋있다 수준이 아니라 디자인 밸런스가 완벽합니다. 뒷모습은 요즘 기아가 추구하는 통합형 LED 라이트가 적용돼서 밤에 보면 그냥 미래에서 온 SUV 같아요. 참고로 경쟁 모델인 현대 팰리세이드나 제네시스 GV80보다도 좀 더 젊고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이 차는 가족용 SUV이면서도 드라이버를 위한 감성을 놓치지 않았어요. 도심에서 타면 와, 이게 SUV 맞아 싶을 정도로 정제된 분위기. 캠핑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는 그 넓은 차체가 듬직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문을 여는 순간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내부는 말 그대로 럭셔리 미니 라운지예요. 기아가 이번에 고급 소재를 아낌없이 썼습니다. 천연 가죽 시트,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그리고 그 사이에 촉감 좋은 무광 알루미늄 트림까지. 이 조합이 묘하게 따뜻하면서도 미래적이에요.
센터 콘솔의 레이아웃은 아주 간결합니다. 모든 버튼이 터치식으로 정리돼 있고 기아 특유의 로터리 다이얼 기어가 중앙에 자리하고 있죠. 심플하지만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디자인, 이게 또 완전 새로워요. D컷 스타일의 약간 각진 형태라서 손에 착 감깁니다. 뒷좌석 공간은 경쟁 모델보다 훨씬 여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보다 다리 공간이 길고 등받이 각도도 넉넉해서 장거리 이동 시에도 피로감이 거의 없어요. 게다가 2열에도 통풍, 열선 모두 기본 적용. 이건 진짜 가족 SUV로서 완벽하죠. 또 이번 KX11의 인테리어 하이라이트는 조명 시스템이에요. Ambient light가 단순히 무드등 수준이 아닙니다. 음악이나 주행 모드에 따라 색감이 바뀌고 실시간으로 반응까지 해요. 이런 감성, 제네시스 GV70 수준 이상입니다. 그리고 기아가 정말 세심하게 만든 부분이 바로 소음 차단이에요. 차 문을 닫는 순간 텅 하고 묵직하게 닫히는 소리 있죠? 그 소리가 고급차의 기준이에요. 정숙성은 전 세대 소렌토보다 한 단계 위, 거의 제네시스 급이에요. 그럼 이제 성능 얘기를 해봅시다. KX11은 두 가지 powertrain으로 나옵니다. 2.5 터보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 가솔린은 300마력대 초반의 출력으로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지만 고속도로에서는 꽤 민첩합니다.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하이브리드 버전이에요. 전기 모터와 결합된 시스템 출력이 340마력 수준이라 중대형 SUV치고는 정말 빠릅니다. 가속감이 자연스럽고 변속 충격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 차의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연비 절약형이 아니라 드라이브를 즐기는 하이브리드로 만들어졌습니다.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고속에서는 짜릿해요. 스티어링 감각도 인상적입니다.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딱 중간의 세팅. 이게 바로 운전 재미를 살리면서 피로감은 줄여주는 절묘한 밸런스죠. 자, 여기까지 보면 딱 궁금하죠? 이 차 과연 안전기술이나 첨단 시스템은 어떤가? 여러분, 그 부분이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그 얘기는 바로 이어서 해드릴게요.
혹시 계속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파트에서는 KX11의 놀라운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 그리고 과연 이 차가 경쟁 SUV들 사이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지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KX11의 기술력과 안전 사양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이번 모델의 진짜 핵심이에요. 기아가 단순히 디자인만 멋있게 만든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완전히 새 차를 만들어냈거든요. 먼저 디지털 인터페이스부터 보시죠. KX11은 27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지는 형태인데 이게 그냥 크기만 큰 게 아니에요. 시야각, 해상도, 반응 속도 all top tier. 딱 손가락으로 터치할 때의 감촉부터 스크롤 반응까지 완전히 프리미엄 전용 OS 느낌이에요. 마치 제네시스 GV80에서 보던 수준 이상의 완성도죠. 그리고 HUD, head-up display가 이제는 진짜 game changer급입니다. 단순히 속도나 내비 정보만 띄우는 게 아니라 반자율 주행 중에는 주변 차량의 위치, 차선 유지 상태까지 실시간으로 보여줘요. 이런 기술력은 테슬라와도 비교될 만큼 발전했어요. ADAS 시스템도 놀랍습니다. 기아의 최신 하이웨이 드라이브 파일럿 2.5가 탑재되어 있어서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자율주행 수준이에요. 앞차와의 거리 조절, 차선 변경 어시스트, 그리고 교통체증 시 자동정지 출발 기능까지 매끄럽게 작동합니다. 여러분, 이건 말이 쉽지 직접 타보면 진짜 미래차 느낌이 납니다. 또한 기아는 이번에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전면 지원합니다. 이제 차량 소프트웨어를 센터에 가지 않아도 무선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요. 테슬라가 먼저 시작한 시스템이지만 이제 국산차에서도 완전히 구현됐다는 게 감격스럽죠. 안전 사양으로 넘어가면